개인정보의 보호. 개인정보란 무엇일까요? 개인정보는 살아있는 사람의 이름, 생년월일, 전화번호 등과 같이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를 말해요. 이러한 개인정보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종교, 가치관 등의 정신정보, 이름, 주민등록번호 등의 신분정보, 학교 출결 상황, 학교 성적 등의 사회정보, 용돈 액수, 저축규모 등의 경제정보, 체중, 생체인식 등의 신체정보, 그 밖에도 위치, 습관, 취미 등 기타 정보들도 있어요. 모든 사람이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는 만큼 개인정보가 침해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개인정보의 침해란 본인의 동의 없이 개인정보가 수집, 이용되거나 제삼자에게 전달되는 것을 말해요. 이러한 개인정보의 유출을 막기 위해서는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보호 방법을 알고 있어야 해요. 지금부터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회원가입을 할 때는 개인정보 취급 방침 및 이용 약관을 꼼꼼히 살펴야 해요. 비밀번호는 영문과 숫자, 특수문자 등을 조합하여 설정하고 주기적으로 변경해야 해요. 주민등록번호 대신 아이핀 같은 대체 방법을 사용하고 꼭 필요한 개인정보만 입력해야 해요. 아이디와 비밀번호 등의 개인정보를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지 않아요. 개인정보가 유출되었다면 바로 관련 기관에 신고해요. 출처를 모르는 자료는 함부로 내려받지 않아요. 이렇게 일상이나 사이버 공간에서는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